일어나가지고 보다가 뭐 보다가 알았냐면
네.
존나 어이없는 게
네. 뭐였어?
역대급 대박을 한, 이것도 일단 대박이고, 레비치 1회 공짜야?
와, 레비치. 와. 근데 어차피 돌아야 되잖아. 세우나 다 돌아야 되잖아.
이거 FA지뉴 금카.
와.
무조건 금카다. 25개 먹었다.
아니 이게 진짜 이거 봐, 봤어 여러분들?
우와.
FA지뉴 금카 썼잖아.
뭐야 이거. 상하 잡혔겠네. 그치, 바로 상하 잡혔지 이건.
잡혔네.
바로 잡지 이거는. 그치.
와 씨. 미패가 아주 그냥 아무 떠가지고 이거 가격은 이게 돌고 있을 거야 아마.
MC 아 근데 이거 떴다는 게.
근데 이게 이번 거에 쓰신 것 같아.
어. 오.
와, 미쳐불겠네. 아 이거 합성 아니야 진짜. 그분이 카톡으로 그 사진 해가지고 오셨어.
어.
여러분들 이게 가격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뭐 이동할 때 돌 때에는 이 뒤에 글이 안 보일 때가 있어.
맞아.
<laughs> 진짜 리얼이야 리얼.
가격 안 보일 때는 진짜 아니야.
와 씨, 아니 이게 갑자기 파친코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와버려가지고.
오.